안녕하세요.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. 라리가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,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일 승 삼 무 육 패의 그라나다 씨에프 대 이 승 삼 무 오 패의 비야레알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승무패는 패스, 오버 이 점 오를 픽하는 것이 낫겠다. 그라나다가 비야레알 같이 지공 성향이 강한 팀에게 난전을 유도하는 양상으로 생각보다 잘 상대하는 모습. 물론 그라나다의 승리를 기대하기에는 객관적인 전력과 동적인 태세로 인한 수비적인 난조가 마음에 걸리는 매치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무승부, 핸디캡, 그라나다 씨에프, 승, 언더오버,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